곰들이 사는 세상.
여자는 사랑에 빠지면 곰이 된다는 말이 있다. 우리는 흔히 곰과 같은 여자와 착한 여자를 다르게 정의한다. 곰 같은 여자는 착한 여자가 아닌 눈치가 없고 순진하고 미련한 여자다. 많은 남자들은 이런 곰 같은 여자를 싫어하고 만만하게 본다. 하지만 곰 같은 여자들은 꿋꿋하다. 그들이 바라는 것을 향해 묵묵히 노력해 그것만을 바라볼 줄 안다. 그것이 바로 곰만이 가질 수 있는 능력인 것이다.
시리도록 푸르른 청춘, 미생 중에 미생. 지금 이 시간 대학생들이 사는 이야기. 곰들이 사는 세상 제1교시. 우리는 모두 곰이다. 끝이 보이지 않는 길은 누구에게나 두려움으로 다가온다. 내가 어느 길로 가야 하는 건지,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맞는 길인지, 또 그 길의 끝에는 뭐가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손 놓고 있을 수는 없다. 다른 사람들은 나보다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뒷모습만 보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이다. 나도 앞으로 가야 한다. 불안하더라도 이 길의 끝을 향해 달려가야 한다.
와, 이제 졸업이구먼. 오늘 이 학교가 마지막이라니. 아휴.
아, 오버하지 말어. 졸업이 뭐 별거요?
어우, 별거지 그럼. 인생 한 번뿐인디.
그런감?
이영노, 닌 대학도 갔으니까 이제 새 인생 시작인 거요. 아유, 난 군대 나가서 새 몸이나 만들어야겠다.
아, 무슨 새 인생이요. 대학교라고 뭐 고등학교랑 다를 게 있대야? 다 거기서 거기지.
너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안 되는겨, 임마. 어? 서울 애들이 얼마나 무서운디. 어? 방심하다가 큰 코 다치니까 긴장 좀 해. 어?
귀여워? 진짜 그렇다?
귀여워.
아이고 어쩌냐 할 줄 알았지. 걱정하들 말어. 아, 너 같으면 모르지만 외모는 어딜 가든 먹히는 거요. 아, 어딜 가든 문제 없던 게. 그리고 일주일 후. 이영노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어떤 게임? 게임 스타트. 아, 잔치기 잔치기 짠짠짠 잔치기 잔치기 짠짠짠.
아, 또 이영노야? 어떻게 해도 해도 안 느냐? 쟤 바보 아냐?
그러게요. 지방에서 와서 그런가.
나의 자존심은 술게임으로 무너져 버렸다. 개강. 나에겐 무서울 것이 없었다. 나는 어딜 가서든 어떤 상황이 오든 뭐든 잘해낼 수 있을 거라고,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아, 시방 도대체 어딘겨? 뭔 학교가 이렇게 넓은감? 아, 곧 있으면 수업 시작인데 큰일 났구만 이거. 어디 가서 물어볼 사람 없나? 어? 저기...
아, 네?
아이, <laughs> 저기 죄송한데 미디어 센터가 어딘가요?
아, 미센이요? 아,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오른쪽 건물인데요.
아이고, 아이 바로 앞에 있는데 못 찾았구먼. 아이, 감사해요.
아, 예, 가세요.
아, 늦어서 죄송해요. 어?
어, 또 만나네요.
아, 이 수업 들으시나 봐요. 아, 혹시 신입생?
네, 그쪽도.
아이고, 동기구먼. 아, 반가워요. 저도 신입생이구만요.
<laughs> 네.
자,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겠다. 질문 있나?
교수님.
어, 그래.
교수님 연구실 좀 알려주세요. 오늘 알려주신 조별과제 때문에 컨설팅 받고 싶은 게 있어서요.
조별과제? 컨설팅? 아, 뭔 말인겨?
그래. 수업 끝나고 나한테 오면 알려주도록 하지. 더 질문 없지? 다음 주에 보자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야, 김아람! 너 재훈 선배랑 오늘 점심 먹기로 했다며?
어? 어, 맞다.
치, 알았어. 과사에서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근데 어떻게 알았어, 재훈 선배?
야! 학교는 어찌 다닐만 한겨?
아, 그 선배 집부다 아이가. 아, 나도 집부 들어갈라고 연락했지.
과사, 집부. 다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 이 학교가, 이 아이들은 내가 알던 세상과는 많이 다른 세상에 있었다.
야! 학교는 어찌 다닐만 한겨?
그냥 그려.
아유, 왜 그렇게 시큰둥여? 내 말이 맞았던 거구먼. 서울 애들이 그렇게 무서운겨? 그래?
아, 무섭긴 뭐가 무서운감? 아, 얘네가 무슨 괴물인감?
아이, 그럼 왜 그런겨?
아, 그냥 지금까지 내가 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다가 아니어서 그려. 아, 많이 어색하고 또 불안해서.
오늘 수업 여기까지다.
개강하고 며칠이 지나자 친구가 생겼다. 개강날 만났던 김아람이란 친구도 농담할 만큼 많이 친해졌다.
야, 이영노. 니 나중에 영상 할 거가? 니 영상에 너애가. <laughs>
이제 애들이 말하는 줄임말이라던가 학교에서 쓰는 용어들도 대충 알아들을 수 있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그들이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한다는 것이었다. 아, 무슨 그런 재미없는 농담을 하는겨.
아, 야, 그나저나 오늘 방송국에서 이벤트 한다 아이가.
아, 귀여워?
기여?
아, 진짜냐고 묻는 거요.
아, <laughs> 아, 진짜지. 그럼 가짜겠나? 아, 오늘 4시쯤에 한다 카는데 이따 같이 해당관 갈래?
귀여워.
응, 진짜.
귀여워.
아, 진짜라 안 카나?
알았다고. 시방 이해 못하는겨? 알았다고 하는 거요.
아니, 네가 기어가 진짜라고 묻는 거라며.
아, 기어를 올려서 말할 때는 진짜 라고 묻는 건데 기어를 낮춰서 말할 때는 알았어 라고 하는 거요.
아씨, 뭐가 그렇노? 사람 헷갈리게. 아, 됐고, 어제 저녁 값은 언제 줄 건데?
널 줄겨.
야가 뭔 소리고? 나를 준다고?
널.
열?
아, 시방 내일.
아, 내일. 아, 진작 그렇게 말할 것이지. 야, 우리도 이제 사투리 좀 고치자. 지방에서 온 다른 아들은 부끄럽다고 지방에서 온 것도 숨기던데. 우린 뭐가 그렇게 자랑이라고 굳이 사투리를 그렇게 쓰고 있겠노?
아, 내가 내 말 좋아서 쓰겠다는데 불만인겨?
아니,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 싫으면 뭐 말고. 야, 수업 늦겠다. 가자.
고쳐야 하나 정말. 어휴, 뭐여?
네? 알바.
알바? 아, 아르바이트.
응.
근데 그건 왜 하는겨?
왜 하기는 돈 벌라고 하지. 요새 알바 안 하는 대학생이 어딨노? 니밖에 없어.
지도 알고 있으니까 그만하시고요.
근데 주말엔 시간 있는겨?
주말? 주말에는 토익 학원 가야 되는데.
토익? 그건 왜 하는데?
아, 참. 중요하니까 하고 해야 하니까 하는 거지. 대학생이면 토익, 토익 하면 대학생이야. 대학생이면 토익을 공부해야 하는 거라고. 남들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지.
남들 하는 건 다 그렇게 하는 거요? 하, 이게 대학생 아닌 거요? 이게 대학생이냐고.
아, 참내. 남들은 다 그렇게 해. 네가 안 한다 하면 뭐 그건 네 자유긴 한데 니만 불안할걸.
미쳐버리겠구먼. 이런 게 대학인 줄 알았으면 난 대학 안 왔을 거요.
걸으면 말야 왠지 좋은 데로 가는 기분이야. 어디라도 난
다음 주 이 시간 곰들이 사는 세상 제2교시 나는 철새가 되기 싫다가 방송됩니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지금까지 제작 최경원, 기술 정원석, 진행의 이규빈.
정현주였습니다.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사랑. 늘 거닐던 이 거리 그 익숙한 다정함 고개를 돌려보면 네 옆얼굴 나도 모르게 웃곤 해. 너의 얘기를 들으면 말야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져. 언제라도 난 좋은 걸. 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